이야, view가 미쳤구만, 미쳤어. 아침이랑 점심에 보니까 view가 미쳤네요. 미쳤어요. 예. 사백 유로입니다. 당신의 안목 사백 유로. 테라스도 있고 욕조랑 리도 있고요. 야, 어제 밤에 와가지고 잘 못 봤는데 미칩니다, 미쳐. 이게 끝이 아니에요. 욕조가 있는데 이게 또 복층입니다, 복층. 일 층에서 이렇게 놓으시고 이 층을 올라가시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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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와.
머리 조심, 머리 조심. 아, 이 층에, 이 층에 올라, 이 층에 올라가시면, 이야, 와, 지금 제가 정리를 안 해놨는데 베드가 아우, 두 개 한 세 명, 네 명까지 잘 수 있고요. 하, 이 의자가 미친 의자지. 아침에 햇빛 싫으시면 이 커튼 걷으셔서 햇빛 가리셔도 되고요. 여기에 딱 앉으시는 거예요. 여기 이 층에 딱 앉으셔가지고, 이야, 낭만, 낭만 그 자체지. 요것이 바로. 여기서 낭만 그 자체. 다 했어? 어, 빨리 해. 아, 그리고 제가 베트남에서 선크림을 하도 바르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화장을 하고 다니나 하는데 저는 로션도 안 챙기고 다닙니다. 지금 로션도 없고요. 오로지 그냥 이제 나이가 들면 자외선 이런 거에 주름이 가니까 선크림 하나 씁니다. 선크림도 이게 뭐 펴바르고 이런 거 싫어서 선물 받은 팩트 같은 선크림 하나 바르고요. 입술 가지고 얘기가 많으셨는데 입술은요, 리가 베트남에서 제가 커플로 사자고 해서 커플 립밤 니비아죠. 그 베트남 립밤을 샀는데 그게 발색력이 너무 강했는데 자꾸 발라줘가지고 좀 몰랐는데 어쨌든 뭐 그러합니다. 뭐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라고 방송이고 좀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음, 뭐 heavy smoker인 것도 있지만 입술이 많이 말라요. 립밤만 좀 바르는데 현님들의 피드백을 받들어서 제가 한국 립밤 그 남성용 있잖아요, 올리브영 이런데 그걸로 바꿨습니다. 얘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베트남 립밤은 오빠는 안 바르는 걸로. 그랬더니 막 혼냈어요. 어쨌든 그러합니다. 그러니까 뭐 걱정하거나 오해 안 하셔도 됩니다. 뭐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. 어, 다 했어?
됐죠? 우와, 이렇게 이뻐요. 우리 리온이 생일이지요.
음.
이렇게 이뻐요. 음.
우리 뭐 해?
아, 여기, 여기 있습니다. 이겁니다, 이거. 네.
야, 이거 색깔이 많이 안 나.
네. 예, 그래서 이것도 그 베트남 립밤인데 이거는 색깔이, 색깔이가 많이 안 난다고 <laughs> 이걸, 이걸 바르라고 합니다.
이거 이거 많이 안 나.
<laughs> 아, 이거 많이 안 나. 많이 나면 오빠 혼나. 오빠 자꾸 사람들이 오빠 화장한대. 미친 거 아니야? 어? 응?
화장해도 돼, 왜?
어? 아, 화장해도 되는데.
어, 왜?
아니, 오빠 로션도 안 들고 다니잖아. 응? 뭐 남자 중에 남자잖아.
남자, 남자?
어.
화장해도 돼, 왜?
아, 남자 화장해도 되는데. 아, 화장해도 되는데. 아니, 오빠 원래 로션 안, 로션 안 갖고 다니고 머리도 안 말리고 완전 상남자, 상남자. 어, 그러니까 상남자잖아. 뭐 상남자인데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을 해가지고. 어쨌든 뭐 저건데 저거 지금 이거, 이거라고 하는데 이거 한번 또 발라보겠습니다. 색깔이 딱 봐도 엄청 진해 보이긴 하는데. 음, 음.
안 했잖아.
아, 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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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어.
어?
음, 했어.
어디서?
아니, 아니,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
아니야, 해야 돼.
아, 네. 아, 뭐 그러합니다. 어쨌든. 음.
어? 저거
갑시다, 공주님. 배고파. 언제 끝나?
언제 끝나?
음, 배고파 죽겠구만. 어, 좀 배고파 죽겠어.
음, 와, 와,
갑시다, 공주님.
멋있네.
응?
멋있어.
맛있어?
어.
야!
<laughs>
야! 가자. 젖은 거?
어.
수영, 수영복 다 여기.
청소.
어? 청소하라고? 오늘 배고파. 저 앞에 바다 가서 사진 좀 찍자.
알겠어.
애기 사진 찍어줄게. 저기 이뻐.
어, 근데 이거 사줘.
알았어.
잠깐만.
왜 사줘?
응.
숙소 계속 각산 오빠 집, 오빠 집에 있는데 왜 필요해? 밖에서 잘라고? 오빠 집 다이슨, 다이슨 고데기, 다이슨 드라이기, 다이슨 청소기, 다이슨 공기청정기 다 다이슨.
사진.
어, 알았어, 가자. 음.
사진.
체크아웃하고 가겠습니다. 어, 사진 찍어. 내려가. <laughs> 동영상, 동영상 할게. 동영상.
어디? 아, 거기, 거기. 야, 바다 진짜 색깔 이쁘다. 좋아?
행복해.
오빠, 네 바다보다 너가 더 이뻐.
어?
바다보다 너가 더 이뻐.
좋아.
오, 오, 우와.
수영 못해. 너무, 어.
죽어, 죽어, 죽어. 이게 한국 바다야. 이게 한국에서 오빠랑 같이 있는 우리 모습이야.
<laughs> 행복해.
강릉 좋지, 좋지?
어. 왜 도망가? 어?
아, 잠깐만, 잠깐만. 일, 일.
왜 나 버려? 나 외국 사람. <laughs>
물 주신 물.
우리 편선?
어. 저거 이름 뭐예요? 당신의 안목.
그거 무슨 뜻?
당신.
응.
안목 뭐냐면,
응.
뭐라고 해야 되지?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여기, 여기 바다 이름 안목, 안목.
응.
뭐 광안리, 뭐 그런 것처럼 안목, 미케비치, 여기 안목, 안목 해변, 안목 바다.
응. 몰라. 너무 커. 음. 아, 무서워. <laughs> 귀여워. <laughs>
생선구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리가 생선구이를 좋아한다 해서. 그래서 <laughs> 근데 이게 크게 줘. 이거, 이거 딱 다 돼. 이거 이름 고등어. 이거 리 좋아하는 거야. 가장
가자.
짜잔. 소들앤 바다 바로 앞에 있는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먹고 가, 가봅시다. 바다 이쁘다.
아, 허리 아파.
나? 자랑할까? 응? 자랑할까?
어디?
응?
어디?
집에.
<laughs> 집에?
응, 왜 아프자. 아, 오빠 왜 까매?
베트남 가? 응. 베트남 가?
너무 까매졌어. 큰일이야.
오토바이 타?
큰일이야. 베트남 가서 오토바이 타야지. 왜?
웃겨.
이렇게요?
아. <laughs> 아무것도 없네.
양 보러 가자, 양.
야. 응.
진짜 예쁘다, 여기. 주문진으로 오세요, 주문진. 주문진 기가 막히네. 여기 카페도 너무 좋아.